안녕하세요. 영화를 만들고 있는 김조광수이고요. 이번 2021 부산국제어린이 청소년 영화제 BIKY의 심사를 맡았습니다. BIKY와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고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이렇게 날아온 어린이 청소년 영화들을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전 세계에서 어린이 청소년 영화를 만들어주신 감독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BIKY를 만들어가고 계신 우리 스태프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관객분들, BIKY에 상영하는 영화를 보러 오시는 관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BIKY가 부산에서 상영하고 있으니까, 지금 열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재밌는 영화, 즐거운 영화, 행복한 영화, 그리고 고민거리를 던져주는 영화, 이 모든 영화들을 여러분이 함께 즐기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2021 부산국제어린이 청소년 영화제 파이팅! 감사합니다.